7월 말 보유하면 중간 배당 받는 저평가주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시즌이 되면 항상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중간 배당 실시하는 기업이 굉장히 많아졌고 그 중에서 7월 말 기준으로 하루만 들고 있더라도 배당, 특히 조선내화는 거의 6%에 가까운 시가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씩 뭐 저 PBR 위주 기업들 위주로 모아왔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쉘 석유입니다. 3년 동안 매출 영업이익 쭉 증가하고 있고 10년을 놓고 보더라도 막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성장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판매 제품으로는 뭐 윤활유, 그리스인데 그 중에서 뭐 윤활유가 거의 뭐 80%를 차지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capa도 앞으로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부산에 공장도 증설을 하고 생산 시설도 앞으로 늘려나가고 있고, 대주주 같은 경우가 쉘 본사입니다. 쉘 본사에서 한국에서 번 돈을 배당으로 갖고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의 특징은 배당 성향이 엄청나게 높죠. 그러다 보니까 배당금도 뭐 꾸준히 엄청나게 막 성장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 고배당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24년도에는 역대 최대 배당 2.7만 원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뭐 배당 이슈와 엮이면서 주가 <laughs> 역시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PER, PBR 밴드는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역사적 평균 대비는 다소 비싼 모습이긴 합니다. 24년 상반기에 2,000원 줬고 결산으로 2.5만 원 줬고, 지금 25년도에도 뭐 상반기 2,000원 줬고 결산 미정이지만 2.7만 원, 작년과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가 배당률은 여전히 5에서 6%대이기 때문에 물론 뭐 막 10% 넘던 그런 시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당주로서의 매력은 아직 지키고 있다. 한국 주요 정유회사로는 뭐 이노베이션, S-오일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최근에는 옛날에는 배당을 엄청 많이 주는 기업이지만 뭐 당기순이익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최근엔 좀 안 좋다. 잘 나가던 기름집들, 특히 S-오일 같은 경우는 신입사원이 인적성까지 받다가 야 중단해야 된다 하면서 채용까지 중단을 했고, 공급 과잉으로 굉장히 지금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KT입니다. SK텔레콤 해킹 사태 반사이익 최대 수혜주로 KT가 불렸고, SK텔레콤이 10년 만에 40% 점유율이 무너지면서 LG U+ 대비 KT가 더 많은 고객을 갖고 왔다라고 하죠. 25년 1분기 실적을 본다면 여전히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큰 폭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 뭐 구조조정도 하면서 인건비 부담도 많이 줄였다고 하죠. 무선가입자가 뭐 SKT와 달리 생각보다 꾸준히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 이제 플러스 뭐 0.32%포인트까지 오고 그러면서 괜찮죠. 배당 같은 경우에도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10년 전 구조조정 당시에는 야 명예퇴직한다고 우리 돈 없기 때문에 배당금 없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는 결국 주주들 배당주의 돈으로 명예퇴직 시켜준 거기 때문에 이건 너무 황당하지 않냐. 이번에 또 그러면 2023년도에도 희망퇴직하면 배당 안 줄 거다라고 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배당금 계속 늘려주고 분기배당 뭐까지 실시하고 있는 게 KT죠. 분기배당 실시를 하고 뭐 4년 동안 앞으로 1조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도 발표를 했는데 현재 시가총액의 뭐 10%가 조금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꽤나 큰 규모로 발표를 시도를 했고, 여기다가 뭐 작년 수준의 배당 한 2,500억 정도 준다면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4% 초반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배당주로서의 매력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통신 사업 매출 비중이 50% 정도 되다 보니까 다른 계열사도 SK나 LG에 비해서 좀 봐야 되는데 BC카드나 이런 콘텐츠 부분들은 확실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대신에 클라우드가 엄청나게 큰 폭으로 성장을 해주면서 이제 그룹사 매출 중 2등을 차지하고 있다. 사실 뭐 SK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 경쟁이 엄청나게 붙었다고 합니다. KT 역시도 우리 26년도에 2조를 목표로 하겠다라고 했지만 이 수준이라면 뭐 엄청나게 고성장하는 건 맞지만 2조는 쉽지가 않긴 합니다. 통신 3사 중에서 가장 그래도 투자를 활발하고 있는 곳이 KT다. 데이터 센터 개수도 일단 KT가 가장 많고 뭐 기술력도 굉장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KCC입니다. 매출 이익 뭐 성장은 아니더라도 그렇게 꺾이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24년도에 뭐 견조한 건자재에다가 실리콘이 굉장히 회복하면서 매출 영업이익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실리콘이 매출의 50% 핵심이고 미국 모멘티브를 인수를 하면서 실리콘 매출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진 게 KCC죠. 24년도 같은 경우는 1,000원 그리고 9,000원 배당을 하면서 총 10,000원은 배당을 했고, 우리 이제 배당 성향 확대하겠다라고 <laughs> 발표를 했지만 28년도부터 배당 성향 정책 이게 늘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배당 자체가 아주 높을 것 같진 않고, 심지어 28년도에 우리 PBR 0.5가 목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PBR 1이 한참 안 되는 게 KCC인데 왜 이렇게 낮나 보면 KCC 시총 수준의 KCC가 삼성물산을 들고 있는 주식이 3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다 팔아도 KCC 시가총액이 나오는 황당한 상황이고, 이걸 왜 샀냐? 2015년도에 삼성 경영권이 뭐 위협을 받자 내가 백기사 하겠다라면서 갑자기 삼성물산 주식 대규모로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사실 뭐 이거 외에도 뭐 HL홀딩스, HD 현대산업개발, 뭐 한국조선해양, 물론 뭐 KCC 뭐 자재들이 들어갈 수는 있긴 하지만 아무튼 조금 거의 투자회사처럼 변해 있는 게 KCC입니다. 여기다가 지배구조 역시도 뭐 인적 분할이라고 하더라도 KCC, KCC 글라스, KCC 건설 이런 식으로 탁탁탁탁 분할을 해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배구조나 주식도 본다면 실적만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조금은 투자하실 때 난이도가 높은 기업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투보다도 좀 잘 줄 때 잘 먹고 나오는 방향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네 번째는 롯데케미칼입니다.
뭐 롯데월드 타워도 담보물로 나왔다라고 하면서 롯데 위기 중심에는 바로 롯데케미칼이 있었죠. 신동빈이 그래도 이렇게 위기인 롯데케미칼을 버리지 못한 이유는 2010년대도로만 하더라도 이 내수 유통이라고 불렸던 롯데의 유일무이한 뭐 굴뚝 제조업에다가 글로벌 회사였습니다. 핵심 캐시카우답게 야 뭐 거의 영업이익을 조 단위로 내는 모습도 심심찮게 보내줬고, 하지만 최근에는 엄청난 부진으로 24년도 영업 손실이 9천억에 달하고 이 회사채 이자가 감당이 안 된다. 올 1분기 같은 경우도 적자 폭은 줄었지만 여전히 1,000억대의 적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화학 회사들의 저가 공세에 맞물리면서 롯데케미칼뿐만 아니라 사실 석유화학, 케미칼 부분 다른 회사들도 영업이익이 많이 꺾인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롯데케미칼 뭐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전환을 하겠다라면서 발표는 했지만 생각보다 뭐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찌저찌 배당은 꾸준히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배당액 자체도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고 산업도 안 좋으니까 주가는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업은 조선내화입니다. 중간 배당인데 야 시가 배당률이 무려 5.8%를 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뭐 이걸 중간 배당으로 보기가 힘든 게 말이 중간 배당이긴 하지만 24년도에도 여름 시즌 배당이 더 컸습니다. 800원 줬고 결산 배당으로 200원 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800원 줬고 후에 이만큼 안 주지 않을까 싶긴 한데 배당 성향 같은 경우 막 200%씩 줘버리긴 합니다. 근데 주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종합 내화물 업체라고 해서 뭐 철강사 쪽에 많이 납품을 하고 포스코 요런 데가 고객사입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많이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익 같은 경우는 조금 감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뭐 인적 분할을 하면서 천에 그 거래날에 엄청나게 막 거래량이 터지면서 쫙 갔다가 쭉 빼버리는 그런 조금 약간은 테마주 같은 모습도 보여주는 게 조선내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런 개별주보다도 그냥 최근에 코스피 좋은데 고배당 ETF로 갖고 가고 싶다. 사실 주가 흐름도 매우 좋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월배당 ETF 한번 찾아보고 싶은 분들 영상 찍어둔 게 있으니 보셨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